마적들 뭐야 이거. <laughs> 어? 몬스터보다 사람이 더 많음. 1. 야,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가노? 잠깐만. 국경지대에서 사라져 키에로. 아니 사람 졸라 많은데? 장난? 아이 감사합니다. 야, 이러면 사냥 어떻게 해? 아니 장난? 아니 오랑캐 다 죽었잖아 지금. 야, 이 몬스터보다 사람이 더 많아 지금. 저기 뭐 있어? 에? 죽일 수 있는 거 맞아요? 어디 있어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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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바로 일로 와. 계약한데? 야, 경험치 413만 먹었어. 어? 단추 먹었다. 단추다. 그거 호박 곱하기 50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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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맞음 이거? 나 지금 방금 전에 진백호령을 쓰고 때렸거든 지금? 왔다 왔다 왔다. 가보자. 뭐야, 벌써 끝이야? 야, 굴이 되게 빨리 끝나는데? 스와도 여기 있네? 아니 여기 근데 왜 이렇게 굴이 없어? 되게 되게 금방 도는데 이게 그냥 그거야? 아, 신세카이야 지금? 야, 여기는 우리가 먹겠어. 빨리 와, 빨리 와. 야, 얘네도 원거리 마법 쓰는지 확인 좀. 얘네도 무빙을 하는 게 맞나? 아, 몬스터 너무 느리다 근데. 일본 갔다 오니까 되게 느린데? 아, 졸라 많은데? 선생님. 오. 잠깐만. 뭘 안 뜬다라는 거야? 야, 근데 여기 원래 이렇게 나눠 먹는 사냥터인가요?
잠깐만, 힐 밀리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여기도 무조건 근데 얘네 내가 알고 있기로는 원거리로 알고 있는데 얘네도 무빙 쳐야 되나? 얘네 엄청 느린데? 야, 근데 이렇게 사냥하면은 엄청 쉬워요 지금. 이거 뭐야, 무빙 치니까 별거 아닌데요? 응? 뭐야 이거? 아, 보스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놈 661만 줌. 재밌냐고요? 솔직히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냥 그런데? 어? 아니, 일단은 정신이 없어. 이게 너무 막 개떼로 와가지고 이러니까 뭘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음. 일단 새로운 던전이 나와서 좋은데 뭐 이거 그냥 기마병들 뭐 졸라 많아 지금. 마적들 뭐야 이거. <laughs> 어? 몬스터보다 사람이 더 많음. 근데 사냥 자체는 너무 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명인 둘이라서 일단 죽지는 않거든? 죽지는 않는데 와 졸라 많아. 야, 사람이 더 많아. 어? 사람이 더 많아 몬스터보다 지금. 어? <laughs> 아니, 아 이게 끝이야? 끝이야 이게? 10억에 10억 10분에 4억이면은 닌자의 방보다 못해. 아니야, 닌자의 방보다 구림. 야, 닌자의 방 대충 해도 5억 넘어. 네. 잘하면 6억이야. 닌자의 방 추천. 두굴 해야 된다고? 아니 근데 두굴을 해도 근데 지금 좀 공통된 의견이 좀 별로란 거 아님? 3위는 지금 일본보다 최대 같거나 같은 정도? 근데 2인으로는 못 돌잖아 지금. 속도가 안 나와. 아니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여기 지금 명인 마나통 50, 60, 뭐 70 이렇게 테스트했는데 이럴 거면 그냥 닌자방 그냥 초보 명인하고 가도 이거보다는 잘 먹을 것 같은데 지금? 산적굴 12분에 7억이라고요? 진짜예요? 야, 12분에 7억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그것도 테스트해야 하는데. 야, 일단은 그러면은 잠깐 다들 그러면 산적굴 가기 전에 선비족 약간 의견 통합은 다들 구리단 거죠?
야, 여기 BGM이 원래 이런 거였어? 사람 많은데? 아, 우리 픽시부씨 길을 못 찾네. 길 여기. 아니, 씨가 말랐네. 아니, 일단 몬스터나 한번 잡아보자. 아, 파탈 하고 잡을게. 이거 260만 주는데 지금? 이거 경험치 2배 더 늘어난 거 아니야? 빨간색 124만. 나왔다, 나왔다. 야, 파티 한 명만. 이거 지금 파랑이 198만. 이거 둘이서 먹으면은 지금 검은색이 231만이고 빨간색이 214만이고 나머지가 저 파란색이 198만. 이러면 경험치 2배 는 거 아니야? 맵이 구려. 근데 이거 여기가 맵 레이아웃이 쓰레기인데 현사들 그러니까 흉가보다 마나가 뭐 2배인가 필요한데 실제 주는 경험치가 1.5배인가 그래서 산적이 좀 별로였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산적 경험치 2배가 됐으면은 난이도 2배에 경험치 3배니까 이게 지금 되게 좋아진 거죠, 산적굴이. 근데 여기는 레이아웃이 쓰레기라서 격도는 사냥하기가 되게 힘들고요.